네.
뭐래요?
<laughs> 대표님, 아까 저희 밥 먹으면서 이야기했었던 것 중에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지금 떡집 하시고 어느 정도 시간이 조금은 여유로우시니까 그것 때문에 어찌 보면 지금 남는 시간 동안 쇼핑몰을 하시는 거에 대해 생각을 할 때 첫 번째 안은 대표님 생각하신 대로 아예 전혀 다른 상품으로 해가지고 판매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 생각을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걸로 하려고 하면 지금까지 키워놓은 블로그도 조금 사실 아깝고
네. 네.
저는 그걸 활용해가지고 최대한 쇼핑몰을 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지금 하는 떡을 조금 더 온라인에서 판매를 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가공식품 쪽이셔가지고 마켓컬리나 헬로네이처나 이런 데에는 납품하기는 조금 어려우실 것 같고 그래서 여기 앉아있다가 조금 이따 제가 자리 비켜드릴게요.
네네.
이런 데 입점하시기는 어려우실 것 같아가지고 판로는 아이디어스에도 입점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키워드를 인천 떡으로 해서 담래떡 아니면 돌, 칠순 또 있나요? 회갑? 등등 있잖아요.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키워드를 잡아서 상품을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미지도 너무 다채로울 필요도 없고 너무 화려할 필요도 없고 그냥 좀 어느 정도의 레이아웃을 갖춰가지고 상품 출고되시는 모습 있잖아요. 그리고 떡이 이렇게 포장이 돼가지고 나가는 모습만 이렇게 찍어가지고 사진을 올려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네. 예.
어차피 블로그에서 많이 써보셨기 때문에 에디터나 이런 거는 잘 쓰실 것 같으니까 저는 인천 떡집 안에서 실제로 배송을 하시는 거를 직배 아니면은 와가지고 받는 방문 수령
네. 방문 수령?
하고 퀵 요기를 하시잖아요.
예. 퀵
직배는 거의 안 하시죠?
안 하고요.
네. 그러면은 방문 수령은 퀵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냥 블로그를 똑같이 스마트 스토어에 옮겨 놓는다고 생각을 하셔서 스토어를 저는 어느 정도 인천 떡집으로 해가지고 방문이랑 퀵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 모두를 잡아놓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키워드 양은 아직 많이 보지는 않았어도 아마 블로그에서 사람들이 많이 글을 올리는 그런 형태들 그냥 결제를 스마트 스토어에서 한다라는 기점으로 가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블로그를 통해 가지고 스마트 스토어로 들어오면 얘가 지식 쇼핑이 상위 노출은 잘 되진 않아요. 그렇지만 인천이라고 하는 이 지역 이름이 앞에 붙게 되면 상품 수가 현저히 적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노출은 무조건 상위 한 10개 안에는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수량이 채워지니까. 그래서 후기 같은 것도 남겨달라고 그러고, 그리고 부가로 해가지고 추가 구성으로 저희 대표님이 판매하시는 아까 얘기했던 토퍼나 토퍼 같은 거 기성 상품들을 몇 개를 주문을 미리 해놓으시고 같이 끼워가지고 판매를 하시면 어떨까 싶고, 현수막까지는 좀 오버인 것 같고 제 생각에는 <laughs> 네, 현수막까지는 오버인 것 같고 그냥 패키지 같은 거, 그 가방 같은 거 이쁜 거 그냥 방산시장 같은 데 가시면 있으니까 그런 거 사가지고 추가 구성으로 가격을 좀 올릴 수 있는 전략으로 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한편으로는 들거든요.
네.
그래서 떡집 이름이 뭐예요?
떡하나?
떡 하나? <laughs> 로고도 있나요?
로고는 없어요.
로고는 없으세요?
예.
그냥 떡 하나라고 되어 있으세요? 그러면 요거는 그냥 귀엽게 하나 만들면 될 것 같고, 상세 페이지 만들거나 포토샵은 그냥 기본적인 건 다루시잖아요.
그러니까 포토샵보다 그냥 상세 페이지는 기본적으로 예, 저번에 만들어 봤기 때문에 네, 그거는 알고 있고요.
네네네. 그러면은 그런 레이아웃을 오늘 수업할 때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그 레이아웃 같은 걸 미리 만들어 놓고 상품 등록하실 때 그 레이아웃 안에 사진만 바꿔 넣는 형태로 해서 백설기 아니면은 송편 이런 거 다양한 떡들이 있잖아요.
네. 예, 예.
패키지 되는 것들도 세트가 다 다를 거고, 그런 것들의 사진만 이렇게 교체해가지고 쓰실 수 있도록 떡 하나라는 브랜드를 넣으면 좋을 것 같고, 브랜드 색상은 어떻게 가실 거예요? 전체적인 컬러나 혹시 그런 거는 생각하셨어요?
가방 있었는데 안 갖고 왔는데 그 약간 노리끼리한 그런 색을 봤던 예, 그런 색이 예, 그런 색깔 저기 뭐 그런 상세 페이지를 만들 적에 그거로 하니까 훨씬 더 보기 좋고 어차피 색깔 자체가 막 그렇게 알록달록한 게 아니다 보니까 네, 뭐 바닥 같은 데는 조금 어두운 색깔로 해야 뭐 다 환한 색깔이니까 네, 그렇게 좀 나오고 저번에 그 숙제 내줬을 적에 찾아보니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노리끼리? <laughs> 콩가루 색깔? 네. 그리고 어차피 네. 브랜드 아이덴티티나 이런 거 짜보셨어요?
예, 예, 네.
캐치프레이즈나 그런 거는 생각하신 거 있으세요? 어차피 브랜드로 어느 정도는 키워줘야지 떡 하나라는 이름으로 이제 계속 유입이 될 것 같거든요. 그런 건 따로 없으세요?
블로그 쓸 적에는 천연재료 국산쌀 그거로 가장 많이 쓰니까 예, 그걸로 써서 많이 하고 지금 당장 이제 하고 있는 거는 블로그는 하고 있고 그다음에 뭐 키워드 광고는 그냥 어차피 인천 백일떡이니까 인천 백일떡만 그냥 조금 노출되겠고 나머지는 그냥 70원으로 해서 올리고 있고 그다음에 또 이제 열심히 연관 검색어는 작업을 해갖고 그냥 인천 백일떡이나 그거는 그냥 나오게끔 하고 있고 그 정도.
천연 재료 우리 쌀? 블로그에 쓰실 때 계속 좀 쇼핑 스토리라고 하는 스마트 스토어의 메뉴가 있거든요. 거기에도 같이 내용을 넣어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있는 그냥 복제해가지고라도 올리는 식으로 상품이랑 바로 연결해서 볼 수도 있고, 거기가 아직 view 영역에 노출은 되지는 않는데 향후에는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스토어에 어느 정도 아이덴티티를 좀 나타낼 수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그런 부분에서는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말씀 아까 하신 것처럼 떡들 지금 인터넷에 판매하는 대부분의 떡들이 유화제라는 게 들어가져 있다라는 얘기를 하셨잖아요. 이 캐치프레이즈에 맞춰서 유화제가 들어가져 있지 않는 떡이라 가지고 직배나 아니 그리고 이 방문 수령이랑 그냥 퀵으로만 배송을 해주는 굉장히 건강한 떡이라는 거를 좀 강조해가지고 상품 페이지에 이야기를 넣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네, 키워드는 조금 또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예를 들면은 아까 얘기했었던 요런 떡들 외에도 좀 나타낼 수 있는 게 있을 건데다가 이 떡을 사는 대다수가 한 30대에서 40대 여성이 많이 살 것 같다는 생각이거든요. 제 생각에는.
네.
네.
25살부터, 예, 저기 들어오는 거 보면은 25살부터 45세까지.
25세부터? 네.
근데 이제 정확하게는 이제 결혼을 늦게 하니까 한 28세부터 한 40대 한 한두 살?
네.
그 정도까지.
그 연령대가 좀 많이 잡혀 있군요.
예. 그 정도 때가 이제, 예.
이 연령대의 분들이 많으시니까 아무래도 약간 젊은 감각들이 좀 필요할 거라 재미있는, 그러니까 그때 스티커라든지 이런 걸로 해가지고 좀 더 붙여가지고 나타낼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디자인들을 조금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거를 실제로 아이디어를 내시기는 조금 힘들 거라서 타 사이트들 많이 벤치마킹 하시고, 네, 벤치마킹 하시고, 그리고 이런 거 만들 때 조금 참고하실 사이트가 요즘에 제가 보니까 망고보드라는 사이트가 있어서 거기에 있는 거 가지고 디자인 해가지고 그냥 인쇄소에 넣어서 인쇄하면 되는 거니까 비용도 얼마 안 하니까
어, 예, 그것도 많이 지금, 예. 네, 망고보드. 예, 망고보드는 제가 해봤어요. 그 망고보드로 그,
네네, 무료니까 어차피 그것도 무료도 있고 유료도 있잖아요.
예, 유료로, 망고보드는 무료 하면은 밑에 망고보드가 떠갖고, 예, 예, 그게 그러니까 그거 뭐 일주일에 하는 거 얼마 안 되니까 그거에서 해가서 홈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봤었어요.
네, 다 아니 워터마크 다 찍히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그 백설기를 그래서 만들어 봤었는데
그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괜찮더라고요. 근데 그냥 그걸 처음 상품으로 올려갖고 했었을 땐 그냥 첫 페이지는 나왔었었어요. 예. 그런데 정확하게 이제 저기를 이제 타겟이나 조금 더 돈을 들여서 무슨 여러 가지 사람들 후기를 쓴다든지 이제 그 뒤쪽 부분, 예, 그런 것들을 이제 더 어떻게 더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네. 이벤트 같은 것들, 네, 그쵸. 네.
예,
고객 혜택 정보 같은 경우에도 얼마 이상 사면은 무료 배송을 해줄 수도 있고, 얼마 이상을 구매를 했을 때 1,000원이나 10,000원이나 이렇게 할인율도 지정할 수도 있고, VIP가 되면 그 사람들한테 더 줄 수도 있고, 리뷰를 썼을 때 베스트 리뷰를 뽑히면 현금을 지급해 줄 수도 있고, 다양한 기능들이 스마트스토어 내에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쓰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스마트스토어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꾸밀 수 있는데 나중에는 잘 되면 파워링크 같은데 광고를 좀 넣으실 수 있게 카페24나 이런 걸로도 쇼핑몰 만들어가지고 광고하는 것도 좋거든요.
저기는 있어요. 카페24에서 만든 건 하나 있어요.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그 블로그에 나와 있는 글을 그대로 이제 옮겨요.
네.
그 다음 날.
네.
그 다음 날 옮겨갖고 이제 그 키워드가 이제 검색이 되는지 확인을 하고 같이 쓰죠, 이제.
네네.
그러니까 그냥 그 블로그 그냥 쓸 수 있게끔 하는 거. 그냥 그 저기 쓴 걸 그냥
왜 쑥스러워요?
이렇게 보여지기만 해갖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저기를 해서 오늘 아침 이거 올린 거를 해서 똑같이 그냥 올리는 거죠, 이렇게.
네. 아, 네. 아, 게시글로 해가지고,
그래서 예, 똑같이 그냥 블로그를 해서 이렇게 이제
웹문서 검색 영역이 잡힐 수 있게 어찌 보면은 할 수 있겠네요.
예, 저는 잡힐 수 있게끔 나와요.
상품들로는 별로 없네요.
상품,
게시글로만 좀 많고.
상품은 이렇게 보면서 하고 또 손님한테 보내주는 홈페이지는 모두 홈페이지를 해갖고 따로.
네. 너무 좀 분산이 되어 있으면은 좀 집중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어느 사이트에서 좀 집중적으로 판매를 할 거를 결정하면 좋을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지시쇼핑이 노출이 잘 되니까 노출을 좀 시키는 키워드를 잡는 상품들은 그쪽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 네이버 지시쇼핑용, 그리고 구글이라든지 아니면 다음이라든지 이런 데 나올 수 있는 웹문서 영역으로 나올 수 있게 또 마케팅용으로 쓸 수 있는 카페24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올리는 것도 상품 다 똑같이 올려주세요.
예.
카페24의 상품이 많을수록 더 좋고 광고를 걸기가 훨씬 더 좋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도 넣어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광고를 따로 안 해도 노출은 잘 될 것 같으니까 구글이나 이런 데 잘 나올 수 있고 마케팅 용도로 쓸 수 있게 카페24를 잘 활용을 해주시면은 어차피 피지사도 다 붙어 있으니까 노출이 잘 되는 거잖아요. 네, 어차피 있는 거 잘 활용하는 게 더 먼저인 것 같아요.
저기는 안 돼 있어요. 구매 그 결제 관련돼서는 예, 그거는 없어요.
결제 기능 안 써놓으셨어요? 그러면 결제 기능 얼마 안 하니까 그거 붙여놓으면 평생 쓰시거든요. 20만 원만 내면은 그거 붙여가지고 해놓으시고 상품도 같이 등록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거는 그러면은 쇼핑몰 호스팅으로 하신 게 아니라 웹 호스팅으로 하신 거예요? 사이트 저게? 카페24 쇼핑몰 호스팅이세요? 아니면 빌더 호스팅이세요?
쇼핑몰은 같지는 않거든요.
아, 쇼핑몰 쪽은 아니세요?
예, 예, 그냥
그러면 카페24로 쇼핑몰로도 개발할 수 있거든요. 지금 빌더 호스팅 같으신데 빌더 호스팅에다가 쇼핑몰 기능을 탑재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 쇼핑몰 호스팅에다가 그 게시글 넣어가지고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자사몰 개발로 하셔도 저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야지 마케팅에 리마인드 마케팅이나 이런 걸 쓰기에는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인스타도
인스타도 광고도 해요.
하세요? 어디로 들어와요? 링크 그러면? 다 모두 홈페이지로 들어오나요?
링크? 아니요.
그러면?
DM으로 그냥 판매하시나요?
저희는 다이렉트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제가 만든 거에 이렇게 그냥 홍보하게 해갖고, 네, 홍보만 이렇게 해갖고 그냥 이렇게
네. 네. 홍보만? 거참. <laughs> 요즘에 얘로 스마트 스토어로 연동을 하던가, 네, 아니시면은 카페24로 연동해가지고 하시는데, 카페24로 하시면 연동했을 때 그 추적하는 게 훨씬 더 쉬우시니까 마케팅 효율 따지시기는 더 좋기는 하거든요.
연동, 아니,
스마트 스토어에도 그 메뉴가 비지 어드바이저라는 데 있기는 해도 아무래도 리마인드 마케팅으로 쓰기에는 훨씬 더 좋으니까 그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그냥 허비하지 않게 광고비가 허비되지 않게끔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가지고 있는 상품 가지고 최대한 요 기능, 요거를 먼저 개발을 한 한 달 정도 해보고, 그런 다음에 추이를 조금 더 봐서 어떤 쪽으로 좀 더 갈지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차피 저도 그냥 그쪽으로 하면서 별로 검색해 보면 별로 없어요.
네.
예, 없는데
게을러서.
게으른 거보다는 그냥 이것저것 해갖고, 예.
<laughs> 네. 그쵸.
근데 어차피 이제 뭐 블로그 늘면서 뭐 키워드 광고도 하고 광고도 하면서 그냥 블로그가 노출이 잘 되니까 생각보다, 예, 딴짓 안 했으니까 노출되고 그냥 또 그게 또 다음에서도 더 노출이 더 잘 되고 그다음에 또 홈페이지 있는 거는 웹사이트에 나오니까, 네, 그다음에 뭐 동영상이나 아니면 이미지 쪽에도 계속 나오니까요.
조금 조금씩 건들면, 네. 네.
괜찮은 것 같은데 일이 많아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저도 강사 홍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막 모두 홈페이지도 있고, 카페도 있고, 블로그도 하고, 제 사이트도 있고, 뭐 쇼핑몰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인스타도 있고, 페이스북도 있고, 다 있거든요.
음,
근데 문제는 얘네가 다 있어도 제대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채널이 없으면 그다지 의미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주력을 하나를 한 채널을 잡아서 그 채널을 계속해서 키워가고 그 채널에서 다른 곳을 마켓을 확장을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한 달 후에 추이를 보고 또 얘기를 하도록 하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